안정적으로 그렇게 소신 있게 좀 일을 하셨으면 좋겠는데 하루살이 파리 목숨처럼 그 1급들을 다 날리시고 그리고 오늘 팩트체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의사진행 발언은 하신데
팩트체크를 보면은 20년
하루살이 파리 목숨이라고 이렇게 얘기한 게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잠깐 이수진 의원님 들으시고 하겠습니다.
아까 여기 분명히 하루살이 파리 목숨에 대해서는 사과하고 가세요.
이수진 의원님,
공무원한테 했다 하더라도 이런 말 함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어? 하루살이 파리 목숨이라니. 아니 아무리 공무원들한테 그런 말 하면 안 되지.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 시간 드릴 테니까 네.
에? 하루살이 파리 목숨이라니.
네.
하루살이 파리 목숨이라고 얘기하는 게 말도 안 돼. 사과하셔야 된다 이거. 사과하세요. 응. 사과하셔야 된다 이거. 에? 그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돼. 그 사과하셔야 돼요. 예. 예? 언제요? 나는 격조 있게 했어. 요!
네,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존경하는 이수진 의원님 질의해 주시겠습니다.
네, 이수진 의원입니다. 환경부 장관, 오늘 장관 태도를 보니 매우 경직돼 있고 막 군기가 바짝 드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네.
뿐만 아니라 환경부 공무원들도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 실제로 환경부 공무원들은 전문성을 기반으로 해서 국민들께 좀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말씀하시는 것도 그렇고 상당히 정치적으로 보이는 그런 모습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들으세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보니까 안정적으로 그렇게 소신 있게 좀 일을 하셨으면 좋겠는데 하루살이 파리 목숨처럼 뭐 그렇게 그 1급들을 다 날리시고 이제 이러면은 글쎄요. 제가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런 상황을 좋아하실지 모르겠지만 국민들 눈높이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는다.
네, 아니, 다 하신 다음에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요. 네.
아니, 의사진행 발언은 하신데,
그리고 오늘 팩트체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팩트체크를 보면은 20년 강경화 전 장관 발언문을 보면은 원칙적으로 영토에 보관 중인 오염 처리에 대해서 한 것으로 이거는 당시에 틀린 말이 아닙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끝나고 하십시오. 네, 잠깐 의사진행 발언, 잠깐 의사진행 발언 이따 받아들일 테니까 우선 질의하신 거 들으세요.
그러나 지금은 공해상에 투기하겠다고 일본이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문제가 된 거죠. 이거 팩트체크 하겠습니다. 그리고
환경부도 우리 국민의 안전, 건강, 생명 이걸 최우선으로 하는 부처로서 역할을 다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좀 유감입니다. 국회의원님들께서는 장관이 좀 답변을 한 태도가 불량하다는 등 뭐 그 태도까지 말씀하시면서 태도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그리고 또 말씀을 조금 아까 억지라고 썼다고 해서 사과까지 말씀을 하시라 하면서 왜 국회의원들은 장관한테 막말하시는 거예요? 하루살이 파리 목숨이라니 이런 말 어디 있습니까? 아무리 국회의원이라도 그렇지 장관한테 하루살이 파리 목숨이라고 이렇게 얘기한 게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잠깐 이수진 의원님 들으시고
아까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사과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이제 의사진행 발언 듣고 하겠습니다.
예? 여기 분명히 하루살이 파리 목숨에 대해서는 사과하고 가세요.
이수진 의원님,
공무원한테 했다 하더라도 이런 말을 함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예? 어? 하루살이 파리 목숨이라니! 예?
이수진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 시간 드릴 테니까.
아니 아무리 공무원들한테 그런 말 하면 안 되지!
네.
예? 하루살이 파리 목숨이라니!
예.
아니 아무리 국회의원이라도 그렇지, 어? 하루살이 파리 목숨이라고 얘기하는 게 말도 안 돼. 사과하셔야 된다 이거. 사과하세요. 응. 사과하셔야 된다 이거. 아니 그럼 장관의 공무원한테라도 그럼 하루살이 파리 목숨이라는 얘기해도 돼요 그거? 예? 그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돼. 그 사과하셔야 돼요. 예. 예? 언제요? 나는 격조 있게 했어. 요! 응.
다 하셨습니까? 예. 네, 이수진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 있으세요?
여당 간사께서 앞으로 우리 회의 시간에 그 다른 의원들 발언 중에 끼어들지 않으시고 소리 지르지 않으신다면 저도 뭐 거울 아니겠습니까? 서로가 여야가. 저도 거기에 맞춰서 그 조용하게 또 대화를 통해서 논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뭔가 다른 말씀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의사진행 발언을 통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좀 전에도 우리 존경하는 윤건영 의원께서 그 환경부 1급 공무원들이 모두 뭐 그 해임된 것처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사표를 낸 것으로 이 자리에 다 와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을 드린 겁니다. 환경부에서 일하는 공무원들이 자기 전문성을 갖고 있는 거고 또 정권이 바뀌었다고 그래서 편향된 그런 발언이라든지 정치적 발언을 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그래야 국민들이 좀 안심하고 환경부를 또 평가하고 바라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인사라는 게 파리 목숨처럼 내일을 알 수 없고 뭐 사표 내고 나가라. 그럼 그렇게 나가야 되는 것인지 제가 그것을 지적한 것인지 제가 언제 환경부 장관한테 파리 목숨이라고 그러고 그렇게 말했습니까? 예? 사실이 아닌 것을 말씀하시기 때문에 제가 분명하게 정확하게 합니다. 노동자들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양쪽의 간사님들께서 공방을 하셨기 때문에 시간을 드린 거고요.
이수진 의원님께서 뭐 사실 급하게 하다 보니까 헛말이 나오실 수도 있었는데 지금 회의록을 찾아보니까 하루살이 파리 목숨으로 환경부 1급 공무원들을 지칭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이게 뭐 장관이 됐든 1급이 됐든 뭐 존경하는 이수진 의원님께서 고의로 한 건 아니지만은 저 뒤에 고위직 공무원들 계시고 100만 공무원들이 다 듣고 있었을 겁니다. 안 그래도 힘들고 안 그래도 <laughs> 불안한데 거기 진짜 이제 하루살이라고 하루살이 파리는 하루를 더 사는데 어쨌든 하루살이 또는 파리 목숨 뭐 이런 식으로 비유했던 부분은 좀 유감을 표명하시는 것이 맞지 않겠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잠깐 전영경 의원님 듣고 나서 말씀하세요.
제 의견 표명이에요. 저는 저 개인적으로는 앞으로도 말을 신중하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가슴 아파하지 않았으면 많은 공무원들께서 그 의견을 드립니다. 뭐 의원님께서 안 하시겠다 하면 저라도 해야죠.
사람 개인에게 너는 하루살이 파리 목숨이야 이렇게 얘기했으면 사과할 문제죠. 그 반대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고, 아무리 인사권자라 하더라도 그렇게 하지 말라고 비유를 한 겁니다. 윤석열 정부가 평생을 공직에 몸담은, 1급이면 굉장히 높긴 하지만 그런 공무원들을 일괄 사직서를 받고 그러는 것이 제가 보기엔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사권을 가지고 사실은 생계를 위협하는 것으로도 또 노동자로서는 그렇게 느껴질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개인이 갖고 있는 노동성에 대해서는, 노동권에 대해서는 존중을 해줘야 된다, 이런 취지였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해해 주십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 아까 이수진 의원님께서 환경부 장관의 태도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갖다 지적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하루살이 파리 목숨처럼 그렇게 1급을 다 날리시고 이렇게 했는데 장관이 언제 우리 그 1급 공무원들 하루살이 파리 목숨 다 날린 게 아니고 분명히 본인들이 냈다고 했지 않습니까?
사표 받았다면서요. 사표 받았다면서요. 아니 좀 임이자 간사 어지간히 좀 하세요.
그럼 이거는 장관에 대한 모욕이고 장관에 대한 모욕이고 지금까지 그 공직에 봉사하신 1급 공무원들에게 대한 모욕입니다.
회의가 정상적으로 진행이 안 되고 있잖아요. 간사가 말이야. 간사 역할 제대로 해야지. 그거야말로 모욕이야.
네.
그래서 유가족들에게 사과하세요.
공직에 봉사 공무원들한테 미안하시죠?
네, 네, 네.
뭘 미안해? 그걸 내가 미안해? 왜?
받았잖아, 사퇴서.
아니 본인들이 사표를 냈대잖아.
본인이 내게 아니라
그게 어떻게 하루살이
자, 두 분 간사님, 자리에서 잠깐 앉아 계십시오. 제가 죄송합니다.
받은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낸 겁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자리에 앉아 계십시오. 이상으로 오늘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